고추 농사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고추씨앗 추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한 해 고추 농사는 풍년이었나요? 저는 제가 겪어보지 못한 고추, 즉 판매해 본 적이 없거나 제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한 말로만 좋다고 하는 고추는 절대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무지성 고추씨앗 추천을 원하시는 분은 지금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고흥식물나라TV 손종현입니다. 오늘은 8월 19일이고요. 벌써 고추가 후반전에 돌입해서 후반전 고추밭 작황을 보러 팔방미남 내가 제일 잘나가 따따봉 고추가 심어진 밭에 나와 있습니다. 요 밭에는 7월 중순경에 제가 나왔을 때 새 종자 모두 과가 크고 엄청 많이 달렸었거든요. 8월 19일 오늘에는 어떤지 먼저 팔방미남 고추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팔방미남 고추입니다. 이야, 이렇게 아직도 제 손바닥보다 더 크네요. 고추도 지금 꽤 많이 달려있고요. 지금 이 밭은 관수 시설이 안 돼 있는 밭이거든요. 호스가 깔아져 있지도 않은 고추밭에서 열매가 이렇게 크고 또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는 고추 농사 짓는 분이 관리도 되게 잘하신 거고 고추 종자도 좋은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지금 노지 고추인데요. 터널도 아니고 고추가 벌써, 아니 아직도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요. 엄청 크죠? 나무 키는 지금 한 1m 한 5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잎 두께도 엄청 두껍거든요. 잎 두께도 크고 두꺼워서 광합성도 엄청 잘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꽃이 새로 많이 폈나 볼까요?
네, 위쪽에 꽃도 지금 이렇게 펴 있죠. 꽃도 이 정도면은 지금 위에도 순모지 없이 잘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위쪽에도 고추가 지금 이렇게 달려있죠. 마디도 긴 편이 아닙니다. 새로 지금 고추가 열리고 있는 것들이고요. 제가 7월에 왔을 때는 내가 제일 잘나가 고추가 가장 빨리 익고, 그 다음 따따봉 고추, 그 다음 팔방미남 순으로 익었기 때문에 고추 숙기, 즉 빠르기는 내가 제일 잘나가 고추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 따따봉 고추, 그 다음 팔방미남 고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추 과형을 좀 볼까요? 뭐 고추 큰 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고요. 조금 어깨가 좀 좁고 길쭉하게 빠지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팔방미남 고추는요. 지금 익은 고추들을 아직 조금 안 따셨나봐요. 홍고추들이 엄청 많습니다. 예, 팔방미남 엄청 많이 달렸죠. 과도 크고. 고추 맵기는 제가 좀 이따가 하나씩 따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팔방미남 고추가 다 좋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좀 하얗게 선이 생기는 좀 특징이 있더라고요. 이러면 말렸을 때 많이 이쁘진 않거든요. 그것만 빼면은, 근데 뭐 전체가 다 그런 게 달린 건 아니고 어쩌다 보면 하나씩 이렇게 과가 큰 것들이 좀 이런 게 달렸더라고요. 예, 이런 식으로. 요거는 고추가 조금 빠진 게 앞으로도 비료랑 관주는 계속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좀 까졌죠? 네, 한번 이렇게 쓱 둘러볼게요. 야, 진짜 크네요, 고추가. 어깨가 좁고 길게 빠졌죠? 과 형태가. 올해 담배나방이 꽤 심했는데 지금 담배나방 먹은 고추도 전혀 하나도 보이지 않고 떨어진 고추도 바닥에 보시면은 지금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한마디로 낙과가 잘 되지 않는 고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꼭지에서 잘 잡아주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내가 제일 잘 나가 고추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내가 제일 잘나가 고추도 팔방미남 못지않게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요. 고추도 내가 제일 잘나가 고추도 팔방미남 못지않게 과도 엄청 큽니다. 요것도 극대과종 고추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근데 익는 속도는 여기가 조금 더 빠르죠, 팔방미남보다는. 예, 고추 엄청 크고 좋아요. 근데 과형을 보면은 팔방미남보다는 조금 더 어깨가 이렇게 어깨가 좀 더 두껍고 좀 더 삼각형으로 빠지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뭐 8월 지금 19일이니까 이제 하순 넘어갈 무렵인데도 과도 엄청 크고, 예, 두껍고 열매도 많이 달렸습니다. 아, 위에 꽃 핀 것도 한번 봐볼까요? 예, 위쪽 꽃은 전체적으로 팔방미남보다 내가 제일 잘 나가가 조금 더 많이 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마디도 짧고 꽃도 많이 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고추 수확을 계속해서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가운데 고추도 엄청 크죠? 예, 위에도 순모지 없이 계속 계속 달려 있습니다. 아까 팔방미남 고추가 그 고추에 선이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좀 있었는데, 요거는 좀 다 익은 것들도 그런 거는 지금 현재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과 엄청 큽니다. 이렇게, 예, 엄청 크죠? 마찬가지로 고추 담배나방 먹은 거나 또 응애 먹은 고추, 탄저병 하는 고추, 칼라병 하는 고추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랑의 넓이가 꽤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을 치실 때 약도 이제 골고루 고추 사이사이로 잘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재식 간격도 이렇게 너무 좁지 않고, 너무 재식 간격이 좁게 되면은 약을 치셔도 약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담배나방이나 탄저병이 걸렸을 때 병을 잡기도 힘들고 충을 잡기도 힘듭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고추 농사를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조금 더 어깨가 두껍죠. 아무래도 이렇게 어깨가 좀 두껍고 삼각형으로 빠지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예. 고추는 뭐 팔방미남이나 내가 제일 잘 나가나 두 가지 다 뭐 지금 노지고추에서 이 정도 작황을 사실 보기가 힘들거든요. 제가 지금 노지고추를 여기저기 작황을 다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호스도 안 깔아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호스도 안 깔아진 밭에서 이 정도 작황을 보인 거는 예를 들어서 호스가 제대로 깔아진 그런 밭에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더 이거보다 좋은 작황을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료랑 물 관주만 계속 꾸준히 해주시면은 앞으로도 위쪽에 열릴 꽃들도 많고 달릴 고추들도 많기 때문에 끝까지 수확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종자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바른씨드 종자 중에서는 제가 이밭저밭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내가 제일 잘 나가랑 팔방미남, 모두의 칼탄이 작황은 바른씨드 고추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것 같습니다. 바른씨드에서 고추 품종 선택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고추 좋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따따봉 고추 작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따따봉 고추는 바른씨드 고추 종자는 아니고요, 골드바이오 고추 종자입니다. 네. 여전히 따따봉 고추도 고추가 꽤 많이 열려있죠. 네. 농가분께서 관리를 꽤 잘하신 것 같아요. 조생종 고추들의 단점이 후기 단과 현상인데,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단과 현상 없이 고추를 잘 관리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 봤을 때보다는 조금 작아진 것 같긴 하네요, 고추 자체가. 예, 많이 열었죠.
과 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8월 19일자 기준으로 팔방미남 고추, 내가 제일 잘나가 고추가 크기가 좀 비슷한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따따봉 고추가 그거보다는 살짝 작은 것 같습니다. 근데 꽃은 따따봉 고추도 여전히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 과 형태는 따따봉 고추는 조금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몽땅 연필처럼 이렇게 좀 두껍게 빠지는 것 같아요. 길게 빠진다기보다는 네, 이렇게요. 조금 몽땅 연필처럼 두껍게 빠집니다. 과 자체는 두꺼워서 세 종자 모두 고춧가루를 내서 판매했을 때 근대는 꽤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지금 비료 자체를 열려있는 걸 봤을 때 따따봉 고추 쪽에 조금 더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생종 고추이다 보니까 이 고추도 비료를 많이 빨아먹고 지금 비료기가 살짝 부족해서 착과량이 살짝 떨어진 것 같습니다. 7월달에 왔을 때보다는요. 자, 그러면은 제가 아유 날씨가 많이 덥네요. 좀 이제 큰 것들을 따가지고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팔방미남 고추 한번 따로 가보겠습니다. 팔방미남 고추 보통 아래쪽에 열려있는 게 가장 크겠죠? 자, 좀 커 보이는 게 저거 좀 커 보이네. 이렇게 팔방미남입니다. 그 다음은 내가 제일 잘 나가 고추 따로 가보겠습니다. 아우, 아까 볼 때 딸 걸 그랬네요. <laughs> 땀이 쏟아지네. 여기 요게 좀 커 보이죠? 요게 큰가, 요게 큰가? 요게 더 커 보이는데? 그게 지금 팔방미남 내가 제일 잘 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따따봉 고추 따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가볼까? 따따봉은 아래에 빨간 색깔 홍고추들을 많이 따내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요거 말고 더 커 보이는 게 저기 안쪽에 있다. 요게 조금 더 커 보이죠? 이거 고추가 좀 이게 꼬부라진 거라서 비교가 살짝 어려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찾아볼게요 제가. 으쌰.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치가 고추가 더 크겠네요. 이렇게 이것도 많이 달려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팔방미남, 내가 제일 잘 나가, 그 다음에 따따봉 고추입니다. 따따봉 고추는 지금 아래쪽에 살짝 단과 현상이 난 것 같아서 지금 좀 꼬부라지고 열매도 좀 크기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7월달 거보다는. 그래서 비료 양을 좀 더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맵기는 제가 한번 지금 먹어보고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화면 전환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먼저 팔방미남 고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 끝쪽이 맵거든요. 요건 일단 매운맛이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은 내가 제일 잘 나갑니다. 요것도 매운맛이 거의 없네요. 마지막으로 따따봉 고추입니다. 따따봉 고추요. 요것도 매운맛이 거의 없네요. 굳이 비교하자면은 팔방미남 고추가 셋 중에 가장 맵고, 그 다음은 따따봉 고추랑 내가 제일 잘 나가 고추가 매운맛이 거의 없는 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팔방미남 고추랑 내가 제일 잘 나가 따따봉 고추 작황 조사는 이 밭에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제가 다른 밭에 또 나가서 작황 조사 해가지고 유튜브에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또 이 새 종자 외에도 궁금하신 품종 있으면은 제가 직접 발로 찾아가서 작황 조사 해가지고 유튜브에 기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한테 문의를 주시길 바랄게요. 댓글이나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